드디어 얘네 이거 손소독제도 해놨네. Is it for free? 마스크? Wow. 마스크를 여기서 나눠주고 있어요. 그것도 무료로. 대박. 런던 아이도 섰어. 와, 런던이 다 멈췄구나 진짜. 뭔가 낯설다 런던이. 런던 오빠. 유럽에 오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Wow, 날씨 개짱 좋아. 진짜 좋다. 진짜 덥다 오늘. 안녕하세요, 런던 오빠예요. 되게 오랜만에 멘트하네. 지금 런던 시내로 가고 있어요. 런던 시내는 지금 어떤지, 상황이 어떤지 제가 가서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12:55 Southern service to Edgware, calling at East Dulwich.
대박. 여러분, 지금 기차역이 텅텅 비었어요. 텅텅 비었어. 아니, 진짜 station에 사람이 없어, 사람이. 와, 사람들이 대중교통을 거의 이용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마스크를 안 쓰고 있는데 센터 나가서, 시내 나가서 마스크를 쓰려고요. 지금 거리에 사람들도 별로 없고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없어. 진짜 없어. 대박. 이게 당연한 거죠.
This train is the Southern service to London Bridge, South Bermondsey, and London Bridge.
와, 이 안도 텅텅 비었어요. 지금 이 한 칸에 거의 한 4명, 5명밖에 안 타고 있습니다.
The next station is Queen's Road Peckham.
일단 런던 브릿지로 가봅시다.
The next station is London Bridge.
도착했습니다.
This is London.
와, 사람 진짜 없다. 이 정도면 진짜 없는 편이에요. 와.
A warm welcome to those key workers traveling with us today.
혹시 모르니까. 와, 텅텅 비었다. 텅텅 비었어 진짜. 웬일이니. 이런 숍도 다 비고 커피숍도 비었고. 드디어 얘네 이거 손소독제도 해놨네.
Is it for free? Mask?
Yes, but you Yeah.
Really? Oh, yeah, I don't need.
Would you like a fresh one?
No, it's okay, it's okay.
If you come Change every 2 hours.
I'm just asking. 2 hours.
Yeah.
Ah. Wow, it's for free. It's very expensive now. <laughs> Yeah, thank you. Wow. 저 마스크를, 저랑 똑같은 마스크를 여기서 나눠주고 있어요. 그것도 무료로. 대박. 완전 대박이다. 이거는 진짜 무료로? 한국에서도 그렇게 안 나눠주는 것 같은데? 와. 일단 다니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더 그런 걸 수도 있고, 네. 예전에는 진짜 찾아볼 수도 없었던 손소독제도 비치가 돼 있고, 심지어 마스크까지 비치가 돼 있어. 그러면서 저는 이제 쓰고 있으니까 필요 없지 않냐고. 그래서 필요 없다고. 나는 필요 없는데 이거 2시간만에 한 번씩 또 바꿔 껴줘야 된다고 또 그런 소리를 하시네. 그러면서 저분이 fresh한 거 하나 줄까? 이러셔가지고 괜찮다고 <laughs> 안 받긴 했어요. 어쨌든 와, big change다. 이렇게 바뀌었어? 대박. Oh my goodness. 여기도 문 다 닫았네? 와, 여기가 진짜 1년 내내 바쁜 곳이거든요? 지금 버로우 마켓이에요. 버로우 마켓. 와. 와, 샵들도 문 다 닫고 대박이다. 오, 버로우 마켓 대박. 아, 슬퍼. 이것 봐. 원래 오늘 진짜 대박 바쁜 날인데. 여러분, 여기가 다 버로우 마켓입니다. 텅텅 비었죠? 아, 웬일이니, 웬일이니. 와, 진짜. 비둘기밖에 없어, 비둘기. 여기도 다 버로우 마켓인데 이것 봐. 어딜 가나 이 표지는 다 있어요. 에이. 되게 슬프다. 진짜 슬프다 이거. 아, 다 닫았어. 지금은 상황이 상황만큼 이게 당연한 걸 수도 있죠. 근데 되게 뭔가 되게 슬프네요. 이 와중에 커피 맛집은 문 열었다. 줄도 안 서 있어. 저기 한번 가봐야겠다. 몬머스라고 여기가 커피 진짜 맛집이거든요. 여기 takeaway는 되니까 한번 커피 한 잔 하러 가볼게요. 또 맛집 왔는데?
Hi, do you do takeaway?
So we're just selling beans at the moment.
아, beans. Okay, thank you. 아, 저긴 takeaway도 안 하고 bean만 판매를 한대요. 어쩐지 사람이 없더라. 그래도 사람들이 있긴 있어요, 센터에. 막 텅텅 빈 건 아니고, 근데 평소에 비하면 진짜 없는 편이에요. 진짜 없는 편. 평소에 거의 한 10배 정도는 없는 편이에요. 왜냐면 영국은 오늘까지 그 국경일이에요. 그 bank holiday라고 해서. 그래서 평소 같았으면 진짜 여기가 진짜 완전 북적북적 거릴 거거든요. 숍들도 다 열고 아이스크림 차도 나오고 커피 차도 나오고 할 텐데, 세인트폴 날씨는 오늘 진짜 대박 좋은데, 날씨는 대박 좋죠? 지금 보니까 여기에 마스크는 쓴 사람도 있고 안 쓴 사람도 있긴 한데, 쓴 사람이 꽤 많이 늘었어요. 거의 한 2달 전에 비하면. 이제서야. 와우, 대단한 발전을 했구나. 여기는 사람 많네. 아직까지 마스크 쓰고 다닌다고 뭐라고 하는 사람 아직까지 없어. 아이고, 여기 호텔도 다 닫았네. 여기 호텔 바인데 다 이렇게 쳐놨네. 진짜 싹 닫았어, 싹 닫았어. 여기 카페네로도 닫고, 와, 진짜 여기 갤러리도 다 닫고 싹 닫았어, 싹 닫았어. 지금 마시는 커피가 진짜 마시고 싶거든요. 이게 제가 런던 시골에 한 2달 정도 있으면서 가장 먹고 싶었던 게 비빔면하고 김치찌개, 그리고 커피. 그 진한 flat white 커피가 엄청 땡겼었어요. 그래서 지금 커피숍을 찾고 있는데, 또 커피를 마시려면 마스크를 빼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좀 적당한 곳을 찾고 있습니다. 자전거 많이 타고 다닌다 진짜. 그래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마스크 벗고 어디 좀 앉아서 이따 가려고요. 저는 지금 런던 브릿지에서부터 템즈강을 쭉 따라서 제 뻔한 루트 아시죠? 피카딜리 갔다가 이제 소호 한번 찍고, 아, 여기 내 나와바리인데 진짜. 원래 이쯤 한번 딱 와가지고 저희 펍에서 파인트 한 잔 딱 때리고, 그리고 이젠 또 걸어가는 건데 화장실 한번 쓰고. 맞아, 그리고 여기에서 뭘 이렇게 많이 못 마시는 이유가 숍들이 문을 다 닫아가지고 화장실에 못 가. 그래서 많이 마시면 진짜 똥대 똥대. 이것 봐, 다 닫았어. 제 영상 자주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여기 진짜 너무 자주 왔던 곳. 근데 너무 새드하게도 지금은 다 이렇게 막아놨습니다. 이것 보세요.
이렇게 다 막아놨어. 이렇게 다 막아놨어요. 아, 지금은 완전 피크 때인데 여기서 이제 밤 10시까지 마시는 날이 맞는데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진짜 이래서 사람들이 안 나오는구나. 일단 나와도 샵들도 다 문 닫아가지고 나와도 할 게 없어. 그냥 나와서 공원이나 뭐 벤치에 앉아있는 거밖에 할 게 없어요. 외식도 못하고. 와, 이것 봐, 이것 봐. <gasps> Oh my God. 와, 런던이 이래? 이런 광경 처음 봐. 사람이 없어, 사람이. 아, 진짜 자전거는 진짜 많이 타고 다녀요. 아, 요즘에 그리고 또 그 우버에서 자전거 그 대여 서비스도 돼가지고 그것도 많이 쓴다고 하네요. 저도 런던 브릿지 올 때 기차 타고 왔는데, 왜냐면 지하철이나 버스는 아직까지 불안불안해요. 너무 되게 밀폐돼 있잖아요. 근데 기차는 진짜 한 칸에 한 네다섯 명밖에 안 타가지고 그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센터로 나왔습니다. 보니까 자전거도 이게 하이어 해가지고 많이 타네. 꼭 자기 자전거가 아니고 자전거를 빌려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꽤 많은 것 같아요. 아, 여기 진짜 런던 오빠의 핫스팟인데, 여기가 저기 런던 아이, 저기 밑에 있는 레스토랑들도 진짜 다 닫았어. 지금 영국에서는 레스토랑 안에서 뭐 음식물을 먹는 거는 불법이라고 하고 그 대신 takeaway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거의 1, 2주 전부터는 이제 밖에서 야외에서 친구 한 명까지 만나는 거는 허용이 됐어요. 그리고 운동하러 아무데나 이제 영국 내에서 아무 곳이나 갈 수 있고 그런 룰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뭐 보니까 진짜 3, 3, 5, 막 되게 한 6명, 7명 그룹으로 이렇게 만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파크 같은 데에서. 그런데도 이렇게 좀 약간 간격 떨어져서 앉아있긴 한데 뭐 그렇습니다. 와, 이곳이 진짜 맥주 먹기 딱 좋은 곳인데 오늘은 뭔가 런던 아이도 힘이 없어 보이네. 괜히 런던 아이도 섰어. 이제 타는 사람이 없으니까 런던 아이도 멈췄어요. 멈췄어. 안 돌아가잖아. 그죠? 이것 봐. 안 돌아가, 안 돌아가. 와, 런던이 다 멈췄구나 진짜. 아니 진짜 런던이 다 멈춘 것 같아요. 런던 아이 멈춘 거 진짜 10년 만에 처음 봐. 되게 낯설구만.
지금까지 본 런던 모습은 좀 약간 되게 생소해요. 제가 알고 있던 런던이 아니고, 제가 알고 있던 런던은 되게 북적북적 사람도 많고 관광객도 많고 막 맛있는 음식점도 많고, 그런데 지금은 그런 게 싹 다 없어졌어. 또 자전거 부대. 와, 자전거 진짜 많이 타고 다닌다. 와, 세상에나 마상에나 이런 샵들이 다 닫았다고? 진짜? 와, 다 닫았어. 다 닫았어. 어? 섹색 열었나? 여기도 닫았지? 여기도 닫고. 여기가 진짜 busybusy한 동네인데 사람 없는 것 봐. 그리고 차이나타운. 와, 진짜 웬만한 거 다 닫았구나. 진짜 차이나타운에 중국인이 없어요. 관광객도 없고 다 집에 갔나봐. 횡. 얘네는 진짜 웬만하면 안 닫는 거 아시죠? 365일 다 닫았어. 아, dumpling 땡기네 갑자기. 이렇게 한가한 차이나타운을 본 적이 없습니다. 처음이야, 처음. 이제 소호로 넘어가 볼게요. 소호는 어떤지. 여기 올레도 닫았네. 손흥민하고 BTS가 왔다는 올레도 문 닫고 열었습니다. 버블티 한 대 열었다. 이런 샵도 닫고 레스토랑도 닫고 펍도 닫고. 아, 여기도 닫았어. 갈 데가 없구나. 갈 데가 없어. 저기 아이스크림 가게는 열었네. 아마리노. 와, 커피! Flat white 하나 시켜 먹어야겠다. 대박. Flat white. 더워 죽겠는데 그래도 한번 flat white를 굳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맛있는 flat white 먹고 싶어서 flat white 하나 시켰어요. 앱으로 주문을 해서 저기서는 이제 픽업만 하게. 주문. 지금 앱으로 오더는 했어요. 앱은 오더하고 지금 화장실 쓸 수 있냐고 한번 물어봐야겠다. 여기 쓸 수 있나? 한번 물어봐야지. 오, 여기도 다 이렇게 되네.
Hiya. I ordered flat whites by app. Can I use your toilet? No? Okay. <laughs> 화장실 못 쓴대. 이게 주문을 하니까 밖에서 기다리면 이름 불러준다고 하네요. 일단 되게 한가해. 와, 서울 이렇게 텅텅 빈 거 진짜 오랜만이다. 오랜만? 거의 진짜 처음이에요. 지금 공휴일에 날씨가 이렇게 좋고 하면은 진짜 사람들 미친 듯이 무조건 밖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맥주나 와인 같은 거 마시고 하는데, 와, 진짜 so real이네, so real이야. 아, 온다. Thank you, cheers. 마스크 좀 벗어야겠다. 잠깐만. 아, 마스크 일단 벗자. 자, 여기 센터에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마스크는 잠시 벗어도 될 것 같아요. 막 붐비고 거의 2m 이내로 사람들 접촉하고 그러면 이제 마스크를 꼭 써야 되는데, 지금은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뭐, 아우, 뜨거. 다 닫았어, 다 닫았어. 펍이고, 바고, <gasps> 버거앤 랍스터 저기도 닫았다. 미쳤다, 미쳤어. 여기 런던 맞아? 버거앤 랍스터 다 닫고, 펍이고, 진짜. 아, 여기 호텔도 닫았어. 여기 호텔인데. 무슨 지금 보면 되게 이른 일요일 오전 같아요. 일요일 오전. 일요일 한 6시, 7시? 그래서 이제 가게들이 문 열기 딱 직전. 딱 그런 것 같아. 와, 오늘 진짜 얘네 공휴일이고 엄청 바쁠 텐데. 와, 비즈니스 다 죽겠구나, 진짜. 대박이다. 펍도 닫고 진짜. 아, 말해 뭐해. 이제 일단 여기 앉아서, 여기 앉아서 일단 커피를 마실게요. 씁쓸하구만. 아. 저는 또 이 와중에 그 flat white, 지금 더워 죽겠는데 flat white가 너무 먹고 싶어서 주문했어요.
진짜 이 맛이다. 여기 주앤주스가 되게 신선한 그런 주스로 유명하거든요. 그리고 커피도 진하게 잘하고 해요. 그리고 스타분도 딱 한 분밖에 없네. 그리고 요즘 웬만하면 다 앱으로 주문을 하고 이제 밖에서 기다리고 하는 시스템으로 거의 터치 없이, 사람들 간에 거의 터치 없이 그런 식으로 결제하고 주문을 받습니다. 런던이 진짜 와, 이거 먹고 이제 화장실 어떻게 가지? 이제 옥스퍼드 스트리트. 이제 런던의 가장 큰 쇼핑거리. 요즘 우버에 자전거 렌트 1분에 12p. 오, 이게 우버에서 이렇게 잠금 해제를 하면, 오, 됐어 됐어. 날씨 개좋다. 여기까지 봤는데 구독 안 누를 거야?